오케이, 올방생 선언. 이거 절대 못해. 이 맵에서 all kill. 사람이 아닌 맵임. 처키가 이 광활한 돼지를 어떻게. 그리고 2만 시간인데 얘들. 저 일단 한 명 더 있었어요. 차고 가자. 요런 거는 이제 살짝 좀 아쉽긴 하죠, 개인적으로. 팽크인가? 일로와. 좋아요. 이리온. 이리온 안아줄게. 컷. 좋고요. 어이, 원감이 좋아. 어이, 원감이 좋아. 뭐야? 나쁘지 않아. 발전기 빠른 거 봐. 얘 잡는데 별로 걸리지도 않았는데. 심지어 진짜 집착자임. 이거 tunneling 하는 척 하면서 저거 해야 될 것 같아. 한번 풀어줘야 될 것 같아. Tunneling 하면서 눕혀놓든가 해가지고. 뭐야, 근데 확실히 가까이 와도 모르긴 한다. 그쵸? 방금도? 아, 잘한다. 아, 내 손. 좋았고. 좋았고! 그렇지. 처키 최대 장점. 날쌔기가 됩니다. 그거 당해봤는데 괜찮더라고. 그리고 바로 살리고. 이 사람 근데 스프더라. 근데 이런 것 때문에 마부가 좀 필요하다고 느낀 게, 이런 애는 되게 취약해. 풀어준 척하고 들어갈게요. 잡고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 그렇지. 이런 식으로 가까이 가도 모르죠. 이런 식으로 모니터가, 예, 이런 쌍. 이건 부사갔다. 일단 확실한 건 1pick 3pick이 보이지 않는다.
여기 있다. 좋구요. 이 사람 tunneling 할게요. 찾았으니까. 아마 하나는 돌아갈 거야. 아까 그 제이크가 돌려놓고 있어가지고. 자, 능력 들어갑니다. 아, 요런 데는 좀 빡세네. 아, 요런 구간은 좀 꺾기가 힘들긴 하네. 완전 180도라. 몰고 주워. 어야! 니마! 넘고 대화가 없으면 좋았고, 오케이. 지금부터 tunneling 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폭발 때문에.
You're mine.
예. 아이고, 예. 알겠습니다. 그것도 안 갈게요, 그러면은. 뭐, 안 걸면 되지, 그러면은.
Playtime's over.
이것도 미리 빠졌을 거야. 실내맵 쓰면은 진짜 좋긴 한데. 아, 더블맵을.
Where did you go? I just want to play.
살리러 왔을 듯? 저 돌린 애가? 안 왔나? 무조건 tunneling! 그러면은 창틀을 넘고. 자, 7, 8, 9, 10. 아, 씨발, 설마 칼찌냐, 너? 칼찌가 아니네! <laughs> 야를. 이렇게. 일부러 중간 넘게 한 줄? 여기 한 명 빠졌고. 얘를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스프죠? 질렀네! 갓.
I'm amazing.
I'm amazing! 원감 존나 멀고요. 예. 요거랑 이렇게 세 개 묶어가지고 가져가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이거 돌리고 있을 거거든요? 일로와! 이렇게. 팡, 팡. 이러면은 매그가 설렸고, B, 얘를 잡아야 돼. 쟤는 heal하거나 burst 칠 건데. Heal했다. 한 놈 heal했거든.
Stop being such a chicken shit.
카! Nice. 이게 뭐다? 이게 쥐약이다. 오케이?
How's it hang?
여기서도 자, 입사각 오른쪽 각으로 만들어주면서 각 열어주는 거예요. 어디 갔어? 아! 아, 대하 먹어 이거. 아우 씨, 아까워. 아우. 이렇게 할 것 같긴 해. 죽었죠? 반응 늦었죠? 어, 아, 이거 살았다. 아씨. 아, 잘 돌았네.
Something for ya.
일로 왔네? <laughs> 좀 나름 잘 버텼다, 이 친구. 이걸 누가 살짝 만졌나? 아닌데? 여기 있네. 어, 많이 돌렸어. 저기도 혹시 모르니까 견제를 한번 가보자고. 스프 썼어요, 이 사람.
Come here, you.
아, 이거는 무빙으로 끌어당겨졌다. 무빙으로 끌어당겨졌어.
Where are you shitheads hiding?
살리러 갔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아, 뭐해! 아, 뭐해, 씨! 예. 에일라 질렀네?
Something for you.
이런 식으로 능력, 약간 뭐라 그래야지? 방금 앉는 거 보셨죠? 능력 좀 페이크! 소리 내면은 능력 쓰는 줄 알거든? 뭐 요렇게 써도 되고. 이제부터 관건이긴 하네. 자, 막걸.
You're mine, asshole.
You're mine, asshole. 어? 씨. 내려가니? 아니, 이런 미친. 스탄부이 한번 치자.
아이씨. 아, 뭐하냐, 데이빗. 아이씨. 이건 내 실수다. 돌아가도 되고. 어차피 둘이 돌리는 거라 죽었습니다.
That's what you get when you play with...
가자! Good. 따라락. 빡. 빡. <laughs> 존나 잔인하네.
Fuck you and die!
Fuck you, 이 새끼야. 저거 돌리고 있을 것 같은데? 캐빈에 들어갔을 가능성은? 방금 B가 여기까지 왔거든요? 내가 발소리 들었단 말이야. 아니, 이런 개. 야, 이년아. 아니, 인형을. 나 인형이야. 컷! 저 제이크 돌리고 있을 것 같은데 heal을 했다고? 잠깐만, 아, 그거다. 이거 돌렸을 가능성도 있겠는데? 이건 지풀 한번만 할게요. 여기 있네. 스피 썼니?
Just die already!
Just die! 살리나? 괜찮아. 둘 다 딸피라 상관없어. 얘 잡을게. 얘 탈진 없으니까.
You're mine!
여기까지 넘는 거 봤거든? 여기 있네. 집에 가자!
You better run.
집에 가자! 아, 아자스! Good! 이렇게 해서 몇 거리죠? 직처 빼면은, 아니, 그냥 직처 포함해서도 12걸 아님?
No more Mr. Good Guy!
업지롱은 뭐냐? Nice. 아, 아니네. 한 명 못 걸었네. 완벽하다. 완벽해.
Fun's over, dipshit!